둥근 애가 떴습니다. 아, 범죄는 빨간 해골, 선행은 하얀 해골이래요. 어. 아, 근데 저 묘비를 세우고 싶은데 묘비 어떻게 세우나요? 아니, 묘비를 세우고 싶다니까요? 아, 나? 큰일 났다. 아, 요리 여기서도 할 수 있네? 아, 그렇군. 기다리고 있었죠, 제가. 크크크크. 아이. 어? 이것도 빨강이야. 이러면 얘 쓸모 없는 거 아니야? 하얀색 해골이 아니니까. 아, 내가 너무, 너무 많이 파댔나봐. <laughs> 내가 악행을 저질러서 얘가 쓸 수가 없네. 묻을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매장, 아. 아, 이게 또 그런. 더 서서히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큰일인데? 석재 절단기. 석재 절단기는 어디서 만들어? 아, 이건가? 어? 석재 절단기. 따라리. 못이 없네. 못이 없네. 잠을 자볼까?
가자. 물건 팔러 가자. 자, 가자. 오늘은 상인을 만나야 하는 날이라서. 아, 이제야 상인을 만나네. 아휴. 헤헤, 제가 왔습니다. 대출금을 상환하면 협력관계를 맺을 수 있을 거야. 어, 대출금이요? 어, 돈이 없는데. 아, 이런. 이런. <laughs> 이런. 맙소사. 아, 망했다. 대출금을 갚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아, 이. 아, 나. 또 기다려야 돼. 아, 괜히 빌렸다. <laughs> 괜히 빌렸다. 내가 왜 빌렸지? 아, 괜히 빌렸다. 짜증나니까 계란 사야지. 우유를 사야지. 우유를. 그냥 많이 사. 가격 따위 보지 않아, 그냥. 야, 어차피 못 갚아, 그냥. <laughs> 어차피 못 갚아. 남의 집, 나무나 다 베어버려야겠다. 철광석 저장소. 필요할 것 같아. 공간 부족? 어, 어떻게 돌리지? 이 돌리는 법이 없나? 회전법, 회전법.
뭐야 이거? 저장소라고 만들었는데 뭐야 이게? <laughs> 끝이야? 아, 설마 이것도 저장소인가? 나 너무 충... 헐. 이거였어. 옆에 있는 거 이거였어. 아, 소름. 나 이거를 왜 생각도 못했지? 뭐야. 와. 못은 어디서 구해요? 조리대, 목재, 모루. 짠, 짜잔. 통나무랑 철부품. 어, 철부품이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이거 설마 지울 수 있어? 제거. 아, 이거 지울 수 있구나. 제거. 어, 이거 제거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못이다, 못. 안 먹어져. 트렁크, 트렁크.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그러면 이동은? 없네. 석재 절단기. 아, 공간 부족. 아, 이거 회전 어떻게? 회전, 회전? 회전! 아, 회전 아래, 아래에 있다. 어, 나 바보다. 뭐야, 이거. 이거밖에 안 돼? <laughs> 그래. 내가 뭘 기대하겠니? 오호! 석재 조각으로 묘비를 만들 수 있고, 철광석으로, 이야, 나이스.